절대 안 침. 절대 안 칠 거임. 근데 질 것 같음. 아나 모이라 나왔어.
나 이제 힐 잘 줄 수 있어. 딜 욕심 아예 버렸어.
마스터만 복귀시키고. 아, 안돼. 나 이제 당분간 금음달 절대 안 쓸 거야. 내가 금음달 쓰고 있으면 욕 좀 해주세요. 다따기 새끼가 뭐하냐고. 안돼 안돼. 이제 당분간 무조건 솔큐 본계 솔큐 딜러만 돌린다. 내가 만족할 때까지. 범대님 오셨네. 범대님이랑 같이 돌릴까?
변호상 차별한 후. 너무한 후.
아니 마요씨는 2400인데 어떻게 나랑 같이 돌려요 좀.
저도 2990임 지금.
아니 3300까지 오면은 몰라.
500점 차이 내면 할 수 있잖아.
아 근데 마요씨 여기 오면 숨 못 쉬.
음, 음. 이미 보나텍에서 존나 고통 받아봐서 이제 할 수 있어.
아 또 오리사 나왔네. 씨발 진짜 족같은 게임. 뭐만 하면 씨발 오리사만 나오고.
오그마.
다행히 시그만 안 나왔어.
근데 시그마가 더 짜증나지 않아?
그건 맞아.
아니 시그마 존나 아파 진짜. 튕기는 거. 두둥 두둥.
<coughs>
이는 집이야?
음.
벌써 집이?
응? 원래부터 아침부터 집이었는데.
<laughs> 헤이돈의 집에서 하숙할 줄 알았는데 민박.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왔어.
음,
테른에서 안 잤어. 식내에서 잤어.
음. 식형네 집에 냉장고에 치킨 겁나 많지.
응? 아니, 열어보질 않았어.
아 이거 안 되나? 아 저 뚝배기 하나도 못 갔네.
아 뭐야. 햄찌 있어.
위도우, 와.
와, 진짜 씨발 시그마 오리사 안 나오니까 게임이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씨발 이게 오버워치지. 인정?
왜? 꾸나상 캐리하고 있음? 위도우로 몇 명 땄나 보네.
위도우를 한타 전에 다 땄습니다.
요.
뒤로 빠져 있어야겠다. 와, 씨발 존나 재밌다 진짜. 아, 이게 오버워치지.
점수 0대 0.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이, 민호사.
응?
뭐해?
민호상.
내전한 거 리플레이 보려고. 1, 2, 3,
민호사.
와, 꾸나상, 나 힐 겁나 잘하고 있어, 지금.
몇시, 몇시, 몇시?
4, 5.
나 지금 힐 3000.
몇 분임, 게임?
지금 5분.
딜러는, 딜은?
딜은 4000. <laughs> 아니, 3800.
아나 아님?
응.
손절합니다. 혹시 게임이 완막하기?
어, 지금 겁나 잘 되고 있어. 이기고 있어.
그럼 뭐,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위도 있는 것 같은데?
완전 개 털었어, 상대.
화물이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와, 씨발, 진짜. 너무 재밌다, 게임. 근데 누가 비벼한?
최고의 플레이.